저주러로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 선생입니다. 가계대출금리가 9년 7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이 거시금융 점검회의를 하겠다는데 이거 잡는다고 해도 주식 시장에 지금 뭐가 호재가 발생하지는 않아요. 지금 외국인이 비중이 30%가 하락했어요. 뭐가 하냐면. 이 외국인이 달러가 강세다 보니까 외국인이 갖고 있는 자금 자체가 많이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주가가 급락하고 반대매매가 급증하고 그러면서 가스 요금 올라가죠. 뭐 연료에 관련된 대장 수급줄 좀 보셔야겠지만 커피 한잔뭐 반찬 안 올라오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장에는 우리가 단타로 수익을 좀 보셔야 됩니다. 정부가 지금 뭐 잡지를 못해요. 물가 금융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섹터주로 올라오는 게 뭡니까 저축은행들이 올라와요. 어 이런 거에 좀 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제가 좀 도움을 드릴. 되니까요. 제가 주식 했는 어느덧 19년이라는 세월이지 났습니다 19년이라는 세월 동안 실전 투자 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많이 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 양지사입니다. 양지사 같은 경우는 뭐 개인이 투자자분들이 잘 알다시피 이 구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려서 3회 이상 단기 수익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많다라고도 추천을 드렸고요. 자 오늘 자리매김을 하면서 어저께부터 좀 보였던 구간이 나올 것 같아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종목명 양지사 정확히 일치하는 걸볼수 있으시고요. 평균가 31,300원으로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수 있으십니다. 자, 9월 30일, 오늘 여러분께 문자로 보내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종목 은 양지사하고 시장가로 매수 걸어드시면 체결되고, 난 이후에 5%에 매도 걸어주시면 됩니다. 하면서 오전 8시 51분에 여러분들께 아래 번호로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나도 이렇게 시초가 공약종목 좀 받아보고 싶다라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아래 번호 010-3342-0720번으로 단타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단타 무료입니다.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되겠습니다. 자, 받아보신 이후에 하시면 되고요. 매일 오전 8시 51분에 이 시초가 공략 종목과 매매 기법까지 말씀을 드리는데요. 08시 51분부터 09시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 두시면 됩니다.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요. 자, 9시에 장이 딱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을 평균가에 체결이 되는 걸볼수 있으실 거예요. 체결이 딱 되면 여러분들 뭐 하시면 되겠습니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5%씩만 매도로 하세요. 22.89 상한가 근접까지 갔는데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이 3회 정도 말씀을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양지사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어 양지사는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드리블 종목으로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저번에 금양 감사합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금양도 제가 드리블 치라고 말씀을 드렸죠. 양지사와 같이 그리고 단기 수익 종목들 보내드렸어요. 왜 그러냐 공 9시에 난 도저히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들 계세요 왜 그러냐면 2 0초과에 관련된 평균과에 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식초가하고 같이 맞닥뜨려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단기 수윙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을 새벽이나 뭐 늦게나 아니면 일 2주 있다 보셨다든가 한달 안쪽으로 보신 분들은 이 단기 수윙종목들 보내드립니다. 하면서 금영하고 양지사 말씀드렸어요. 주가의 흐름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도 단기 수윙 종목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100번이라고 숫자 쓰셔서 아래로 010-3342-0720번으로 100번이라고 보내 주시면 돼요. 숫자 적으셔서. 그럼 제가 단기 수익 종목들 보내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리스크와 대고 카톡방에 초대 드려서 링크 걸어 드리면 매수 매도에 타점만 잡으시면 돼요. 어차피 우상향을 가고 있는 제가 종목을 보내 드립니다. 타점만 잡으시면 되니까 100번이라고 보내 주시면 되고 나는 아시에 시초가 공약주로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단타라고 보내 주시면 돼요. 단타 금양같이 저한테 5% 정도 수익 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제 같은 경우에 9월 29일이죠 메디프론 추천드렸어요 음, 메디프론 같은 경우는 지금 중추신경진 질병치료제로 어제 바이오주가 전체적으로 다5% 이상 올려줬어요 거의 어, 2%부터 5% 정도로 수익을 올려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이 메디프론이에요 어저께도 시초가 공약주로 보내드렸고요 지인이 원금 해보겠다고 자랑하셨다고 하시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수요일 날 같은 경우는 국물주에 움직임이 있으면서 100억을 자사주를 매입한 샘표 추천드렸어요 이번 달 처음으로 수익 마감할 것 같네요 그렇죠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제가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5%의 수익을 좀 거세요 라고 하는데 자 수익률 보시면 8% 정도를 봐요 샘표 같은 경우에는, 자, 메디프론 같은 경우에는, 이러7% 정도 의 수익을 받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시간 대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양지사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까지쭉 제가 몰고 드리브를 가버렸어요. 일부러. 왜냐면 시초가의 공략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지만, 이 양지사 같은 경우는 제가 단기 수익 종목으로 계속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양보 임선생 쳐보시면 양지사 나옵니다. 금양도 나와요. 한 10회 이상 영상을 찍어드렸기 때문에 쭉 나올 거예요. 금양하고 양지사. 계속적으로 추천을 드렸어요. 이윤종 그래서 제가 오늘 끝장 봐버리겠다. 상한가로 하는데 어, 중간에 좀 쫄아서 이한 종목만 들이불치다가 다음 종목이 좀 괜찮은 게 있어. 한 4, 500 정도 수익을 봤는데 두 개만 들고 가더라도 괜찮은 종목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궁금하실까봐 종목 보여드립니다. 푸른저축은행이에요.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오늘 금융주 한번 올라갑니다. 금요일장에 금융주 관련된 거잘 보세요. 인플레이션 이거 보고 다 올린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드리을 치는 종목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욕심이 나시니까 100번이라고 보내셔도 되고 단타라고 보내셔도 돼요. 거짓부렁 안 칩니다. 그 대신 나중에 받아보시고 구독, 좋아요 말씀드리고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소통하시고 나중에 영상에다 좀 구독, 좋아요 좀 빵빵 좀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일동제약. 일동제약이 이제 투약에 대한 편의성, 변의성에 관련된 이거의 허가에 대한 게 이제 자리를 매기면 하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3일 정도 있다가 그 주가의 흐름이 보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3일이라면 우리가 10월 3일, 이후에 10월 4일이 되겠죠. 휴무니까. 근데 이 중점적으로 10월 4일 날부터 10월 8일 날까지 여러 가지 결과에 대한 발표가 이 바이오주에 대한 결과 발표가 나와 있어요. 세종메디칼이라든가 카나리아 바이오에 관련된 것도 있을 수 있고요. 휴마시스도 준비를 하고 있고 박셀바이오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관련된데 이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삼성서 이미 유효성을 발를했잖아요 근데 오늘 네이처셀이 삼성 관련돼서 발표를 했는데 식품회사에서 대기 딱 하니까 주가가 폭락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화요일 날장에 시초가라든가 여러분들 단타로 들어가는 건 조금 위험해요. 대기를 좀 하셔야 돼요. 왜냐면 눌림목 단타를 많이 들어가실 거란 말이에요. 이 구간에 눌림목 단타를 많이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네, 일단 일본 긴급 사용 수익 관련된 일본 기사를좀 찾아봐야 되고요. 화요일 날, 한번본 다음에, 박스로이드에 관련된 이 가격대에 지금 대응방을 하겠다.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50만 명에 대한 처분, 1,774억 원에 관련된 거, 신호유기 자기하고 같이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일동제하기 판매권에 관련된 걸, 이거 치료제 가격이 이제 얼마나, 그 다음 에 확진자가 얼마나 갈 것인가를 문제를 보는데, 단타로는 좀 비추천이에요. 단기수익 종목으로, 우리가 수요일 날 장을, 아, 화요일 날 장이죠. 그러니까 화요일 날 장을 보고, 수요일 날의 흐름, 단타의 흐름을 보고, 단기수익으로 끌고 가기는 좋은 종목입니다. 솔직히. 급등할 수 있어요 이거 왜냐면 이미 관련된 치료제에 관련된 게 이미 끝났어요 끝났기 때문에 조코바 자체가 1, 2차와 관련된 유용성 평가를 지표를 이미 봐버렸단 말이에요 삼성에서 그렇기 때문에 허가만 났다 그러면 이건 지금은 그냥 박살나게 그냥 올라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냥 계속 상한가를 쳐볼 우리가 코리아 SE를 얘기할 수 있어요 물론 바이오주는 아닙니다 이게 태풍 관련된 수혜주로 하다가, 우리 리튬 관련된 얘기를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어디 투자스를 만들겠다, 중국에 100%우주라 하겠다. 이게 주가가 급등, 급등, 급등 했단 말이에요. 코리아이스를 그래서 제가 갖다 놨어요, 여기다가. 보시게 되면 코리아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가버릴 수가 있다는 거지. 이일동지약 자체가. 그래서 제가 여기다 좀 갖다 놨는데, 일동지향도 그거와 변형돼서 그런 흐름을 보일 수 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단번에 여기를 뚫어버려야겠다는 거지, 단번에. 근데 매직 구간이 아직 안 거쳐졌어, 점진적으로. 조금 보여서 2 0편 뚫고 나서 단기간에 한번 뚫어주는 이런 그림이 나와야죠, 이런 그림이. 여기에 한번 그림이 딱 뛰어서 여기를 뚫어주는 그림이 나와야 된다는거야 그래서 점진적으로 물량대가 좀 봐서 여기서 흐름을 좀 보이다가 바로 그냥 갭을 뛰고 올라가는 구간에 우리가 대비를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 을 드립니다. 이런 타점만 잡히더라도 단기 스윙이죠. 쉽게 말해서 왜냐면 다음 주까지는 우리가 봐야 되는게 겨울철 독감에서 기침 콜록콜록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라든가 이쪽에 유럽쪽에 또변이바이러스가 출몰을 했어요. 이건 계속 나옵니다. 변이 바이러스는 앞으로 거기 에 대한 먹는 치료제다. 그러면 팍스로이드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게 80만 원 이상부터 우리가 이거 가격 측책했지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에 관련된 것만 좀 보더라도 어, 여러분들 괜찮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지켜보려고 하는 매물세가 좀 들어왔어요. 개인이 이런 거에 대한 반응을 즉각 보였고, 기관계나 외국이나 인 다투신이 이 물량들을 좀 소화시켰죠. 그러면서 화요일장을 보려고 그러는 거죠. 10월 4일날. 요거에 관련된 얘기를 좀끄지고 내어서. 아무튼 10월 4일이 바이오주의 맹점이 나는 날입니다. 이 화요일날이. 그리고 나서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수요일날 대응이 단타로서라든가 단기순이 기본적으로 잡히는 그런 구간이 될수 있어요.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100번이라고, 아래 번호 010-334-2-070번으로 2 보내시면 됩니다. 100% 무료이고요. 자리매기만 하는 자리를 잡아드리고 타점을 잡아드리려고그는 거니까, 뭐, 여러분들에게 다른 의도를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구간이 반번에 나올 수 있는 이 구간만 잡더라도 우리가 추천주로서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솔직히 최고점을 찍었던 이 4월 달에 8만원을 찍었더니 주가가 지금 2만 8천원까지 들어왔잖아. 2만 6천 5백원. 여러분들이 2 8 0 0 0 원이 형성하는 일동제학을 그렇게 보고 계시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일동지학 약한데도 아니고 시가총액 8 0 0원 정도 되지만 때지금네이처스셀이 조금 삼성과는 통화됐는데 요거에 관련된 이미 통화는 됐지만 이일동제학은 그래도 매출액에 대한 게좀반응해 보여야 되니까 타점이 정말 중요한 거죠. 이 구간에서는 타점만 잘 잡으더라도 단타로 수익을 수있 있기 때문에 도움 좀 받아보세요. 나중에 여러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처럼 시장에 좀 면밀한 상황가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정도는 보내드려요. 한 종목 정도는 왜한 종목만 보내드리냐면, 시초가 매매 기법 이라는 것 자체가 위험 부담이 큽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어 다가갔다가 장 초반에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래 번호로 추천드리는 요런 것만 조금만 컨택을 좀 받으셔서 5% 정도만 수익을 좀 보시고 이 종목의 수익을 본걸 가지고 단기 수익 종목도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요게 되면 이제 이익을 좀 보고 이익을 보고 원금 회복이 되면 그때 이제 단기 수익 종목 조세종목 보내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엑셀인데 이게 보시면 엑셀도 다 이렇게 하나요 사람들이 다. 음 응, 내가 종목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그냥 났다고 받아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판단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22일 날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가온칩스. 그럼 가온칩스가 수익이 난 구조를 보셔야 될거 아니에요. 자, 9월 22일 이시점에 매물대에 맞으면서 제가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단타로 지금 시초가로 들어가셔서 추천을 드렸고 갭을 띄우면서 긴 장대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온치스 트 제가야 평균가 25,650원, 25,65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잖아요. 지금 34,000원 정도 32,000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났던 종목을 제가 컨택해드리는 가온칩스를 5%에다가 딱 걸어놓고 수익을 보셨다면 미스트화를 만들어 놔야죠 어. 그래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런 타점에 우리가 들어가서 상한가를 볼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아래 번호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걸 5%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일단 걸어두시고 수익을 보시고 이 종목을 갖고 계시라는 게 아니고요 관심을 가지라 하시는 거예요, 관심을. 문배철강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 섹터를 추천드린 게 뭐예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그날 A라는 섹터가, 예를 들어서 주전공으로 들어와어그서뭐 바이오주다, 아니면 건설주다, 뭐 태주 이방원에서 많겠죠. 어떤 종목에 대한 A라는 종목에 관련된 이 섹터제가 주급조로 들어왔다, 주도적으로. 그래갖고 가온칩스를 추천드려서 시초가로 들어가라고 추천드려서 5% 수익권을 먹었죠. 그럼 요걸 종목을 리스화 트 시켜놓으라고요. 아래 번호로 보내 드리면 그냥 버리지 마시고 맨날 보내 드리긴 하지만 이게 바로 단기 수익 종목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온칩소 그리고 문배철강 같은 경우에 자, 23일이 금요일 날 문배철강 관련돼서 추천드렸어요. 자, 평균가 4,095원이에요. 제가 금요일 날 추천드렸잖아요, 문배철강. 그러면서 지금 보면 주가가 만약에 내려와 있다, 여러분들. 자 금요일날 추천드려서 하한가를 뽑았어요. 근데 지금 자리가 어때요? 4,095원에서 이미 올려긴 올랐죠. 이미 내가 수익을 봤어 이 구간에 추천 받아서 제가 보내드렸으니까. 그럼 지금 단계를 올려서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럼 주가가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봉 나왔으니까 주가 하락겠네 이거 뭐 잘못된 소리라고 계시는 거예요. 야 이게 왜 그냐면 이 구간 자체에서 여러분들 내가 보고 있다가 만약에 이 차트가 이렇게 빠져버렸다 만약에 음봉이 그러면 손절을 해야지 이제 관심 목록에서 지워버리면 돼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까지 보이지면 어떻게 돼요 조정구에서 매직 구간을 걸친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서 2차적인 슈팅이 나오는 구간을 잡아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또 여러분이 추천드리니까 자, 그러면, 가온칩스나문매철강 말고도, 제가 YTN이라든가, 그 다음 화천기계 화천기 같은 경우두번 설명드렸단 말이에요. 두번 추천드렸고, 이날도 추천을 드렸고요. 이날이 언제냐면, 20일이에요, 20일. 지난번 수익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이날이 언제냐면, 21일이에요. 틀립니다. 단타 바로 받는 건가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평균가가 틀리다는 걸볼수 있어요. 지금 4,390원하고, 3,280원. 그럼 화천기기를 보자면, 19일하고, 그 다음에 20일이란 말이에요. 평균가 3,200원. 그 다음에 4,300원 정도. 그럼 현재 4,300원보다 하향 조정이 돼 있다. 만약에 밑으로 꺾여 있다. 근데 현재 5,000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지금. 그니까 이때 추천을 드려서 내가 만약 5% 수익권에다 놓고 이게 계속 우상향을 가게 되면, 단기 수익 종목으로 드리볼을 칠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관심 몽독에다가 넣어놓으시라고요 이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셔가고 보시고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졌어 근데 아직도 시작 단계보다는 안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단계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우리가 먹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나온다는 거죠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모르신다 그러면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 드리는 거죠. AS를. 지금도 계속 문자가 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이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종목만, 어, 종목, 단계수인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무조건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없다고요. 항상 여러분들 급등을 해주면, 급등을 1상, 그 다음에 2상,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3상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눌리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매직 구간이 발생을 하고 조정 받고 기술적 반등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타점만잘 잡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우리가 빼먹을 수 있는 3차 4차까지 할수 있다고 우상행을 그리는 조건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들 다 전부 다 제가 추천드렸던 조강페인트, HLB, 한국정부통신, 뭐, 삼형SNC, 그 다음, 코리아IC, 태풍 관련대주부터 쭉 9월달, 대명에너지, 8월달도 쭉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타이걸렉부터 C랩. C랩도 1, 2차로 보내드렸고, 어, 두 번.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할수 있는, 이게 3차가 나올 수도 있어요. C랩이. 예를 들어서, C랩이 1차, 2차가 나온 다음에, 지금 며칠이냐면, 8월 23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며칠이에요, 지금. 24일. 자, 수윙일 좋네요. 단타 떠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그냥 싹입 닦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 나한테 뭐 주라는 게 아니고, 저한테 뭐 주시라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c 1 같은 종목을 지금 12,000원 돈, 13,000원 돈, 그 다음에 17,000원 돈 잡죠. 그냥 뒷그자리 다 띄고, 그 17,000원이 지금 넘어가 있냐, 안 넘어가 있냐 보면 될거 아니에요. 자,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죠? 지금, 지금 11,000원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17,000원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고, 한타라고 해갖고 아침에 시초가로 제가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았어. 2차적인 슈팅이 나와있는데 안 나와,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럼 내가 이 구간에서 못 들어가, 들어가. 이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린다니까. 여러분들에게 요 정도까지는 갭을 띄우고 잠깐 기다리세요. 만약에 들이붙일 거면 아직 매수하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왜 그러냐면 이 주가가 시일획 같은 경우에 갭을 띄웠으니까 공간이 비어있으니까 이구간까지2 0명세에 맞아떨어진 이구간까지 많이 눌렸다가 여기에서 양봉이 조금 나와줬으면 얘기를 달라져. 근데 눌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게 횡보르고 있으면 주가가 조정받아서 횡보르고 있으면 제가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계속 횡보 안 구하고 빠진다 이렇게 갭을 띄우고 빠진다. 그러면서 완전 적 를 갖다 왔단 말이야 여기 다시 시작 시점이 다 갖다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눌리고 들어갈 때이 관점에서 봤을 때 타점이 잡힌다는 거죠 왜 매직구간 끝나게 되면 눌렸네 어요구에 내가 수익 먹었었지 뭐 얼마에 들어갔었지 대부 퍼센트 계산되고 안되시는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나 카톡방 운영 초대받고 싶어 이런 분들 계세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까나리아 바이오가 여러분들 이 상한가 간이오가 삼상을 통과했다는 게 아니에요 기사만 나왔어요 삼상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이겠다 하니까 그러니까 단번에 들어올리죠 이 바이오주니까 뭐 세종메디칼에 관련된 인수 얘기가 아직 안 나와서 연기가 계속 되고 있지만 이번 달말 내에 지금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세종메디칼, 까나르비아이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구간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 초대받고 싶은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들어오셔 갖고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리스와 기사 같은 걸 보내 드립니다. 그러면 저 같은 거는 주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 갖고 이렇게 체크 하시는요아이 기사 읽었다. 나는 이런 기사를 봤다. 난 이런 내용이 있다. 여기 보시면 까나리오 바이고 보이십니까? 어, 자회사 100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고요. 덜덜덜합니다. 또 가, 자기가 갖고 있는 좋은 정보 있으면 같이 공유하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다 보면 단계를 바꿔 하다 보면 수익이 5%, 내가 10%요 안에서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되는 종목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플러스가 돼 있는 단 0.5%라도 들어가자마자 플러스가 돼야지만이 타점이 잡히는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런 분들은 카톡방 필요하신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그냥 단기순위 종목 100번이라고 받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한두 종목 종목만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많이 받아보시면요. 컨트롤이 안 돼요. 다 종목일수록 여러분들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안 됩니다. 수익을 못 봐요. 왜냐면, 아, 못 빼, 이걸. 타이밍이못맞는다고 잡지를 못해요. 실시간으로 잡아도 여러분들. 집에 퇴근하고 봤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점심시간에 밥 먹고 나왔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그러면 이건 미쳐버리는 거지, 사람. 진짜 그때부터 계속 한두 번 빠지면 괜찮은데. 아무튼 그런 거에 관련된 거니까 지금 옆에서 어 제가 옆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있으면 받아보시고, 리스스화를좀 시켜보세요. 어 계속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래서 연습을 좀 하세요 이런 구간에다 들어올 수 있게. 오늘 같은 경우는 뭐 까나리아의 국정 약품도 괜찮았고 그다음에 셀피 글로벌가도 괜찮았어요. 굉장히 좀 실시간으로 좀 들어가서 한7% 정도. 저는 욕심 많네요. 6%에 7% 정도밖에 안 봅니다. 어, 15%까지 가는 상한가를 보더라도 차라리 그럴까면 다른 종목을 컨택해서 들어가요. 어 그게 더 빨라요. 왜냐면 그거 처음부터 쳐다보고 있다가 주가 빠지면 아나15%서뺄걸못 뺀다고 이게 사람이. 어, 그래서 제가 5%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 두세요. 시축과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 받아보고 싶은 분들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08시 51분에 보내드려요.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받아보시고요. 좋으셨다면 수익이 좀 발생하셨다면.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어, 구독, 좋아요는 나중에 받아보시고, 어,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단타 같은 거 받아보실 분들은 단타라고 적으셔서 334들의 0 7 2 0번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십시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